사랑의 큐피드.
NCT Life in 가평.
가평 첫날 끝났습니다.
첫날 이제 끝났고요. 우리는
We are
씻고 바로 자야죠.
wash Now sleep.
낚시 가고 싶다.
그거 있어. 수상인데 바다에 떠 있는데.
바다가 아니라.
아, 바다가 아니야. 바다가 아니라.
그냥 무슨 낚시터로 만들어 놓은.
맞아, 낚시터에.
한강도 아니야. 그냥 무슨 연못 같은데.
아, 한강도 아니야. 연못 같은 데인데 앵무새야?
<laughs>
소품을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저희가 소품을 만들어 볼게요. 저희가.
네.
어?
뭐라 했어? 근데 잠깐만.
근데 잠깐만.
근데 잠깐만.
근데 잠깐만.
잠깐만.
아, 아쉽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형도 이상해.
니거 어디 있어?
형도 이상해. 형도 이상해.
야, 뭐야? 정이 형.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네, 오늘 즐거웠고요.
네, 오늘 즐거웠고요.
아, 이만 가겠습니다.
네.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돌려서 말하는 스타일이면 재현 씨의 매력은 좀 직설적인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아요.
Yeah, I don't think so.
I don't think so.
재현 씨가 뭔가 좀 더 직설적이었고 태일 씨가 좀 더 간접적이었어요.
방금 제가 한 말 아니에요?
메아리야?
Point.